아, 죄송합니다. 끊겼네요. <laughs> 문재인 PT 얘기하다가. 문재인 PT 얘기하다가 갑자기 뭐 폰이 지 마음대로 중지가 돼버리네요. 계속 맞아 할게요. 그 문재인 근데 4차 산업혁명? 그 PT 하는데 그 보면 그냥 시나리오를 읽는 것 같은 느낌. 저만 그런 느낌 받았습니까? 너무 뻔한 소리를 뭐 어떻게 하겠습니다. 제가 뭐 정부가 주도해서 4차 산업혁명 뭐 제대로 봐야 되는데 황당해서 그냥 대사는 안 들었습니다. 그냥 그 모습 웃겨가지고 좀 우리 문재인 지지자분들한테는 좀 죄송한 얘기지만 스티브 잡스 그렇게 안 합니다. 잡스 그 PT 한 거 봤지 않습니까? 얼마나 그 역동적이고 그 막 아시잖아요. 그 화면에 손짓하고 그러면 화면이 막 움직이고 막 그런 거. 참 그 또 생각하는 게 말도 간단간단하게 하고 그 앞에 청중하고 소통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느낌이 없었습니다. 그냥 자기 혼자 그냥 아휴, 그 박근혜 하는 거와 똑같은 느낌. 참 물론 박근혜처럼 뭐 그렇게 추접지 않겠지만 그 행동하는 그 패턴이랄까, 그 말하는 느낌이랄까, 답답함, 그게 똑같다는 겁니다. 그게 남자 박근혜라는 겁니다. 난 개인, 그러니까 박근혜를, 문재인을 박근혜처럼 막 비선 실세 있고 국정농단하고 그리고 막 그 지금처럼 막 아나무인 철면피 완전히 뭐 그런 느낌이 아니라 사람은 착한데 핵심적으로 그 컨텐츠가 없고 그러니까 뜬구름 잡는 소리 한다 이거죠. 제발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 이상 PT 같은 거 해도 조금 <laughs> 그 타이 안 매고 뭐 마이 타이 안 매고 그 마이 벗고 나왔다고 뭐 그게 좀 뭐랄까 역동적인 모습이 아닙니다. 넥타이 매도 그 앞에 있는 사람들 소통하고 말하고 말하는 느낌이 그 앞에 이제 미리 이제 대본을 읽는다는 느낌 아니면 얼마든지 그런 뭐 창의적인 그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저는 그 PT에 대해서 저는 뭐 100점 만점에 한 20점 주고 싶습니다. 20점. <laughs> 그런 PT는 요즘 그런 거 안 합니다. 이재명 시장 같은 경우는 진짜 어떤 질문을 받아도 뭐 별로 거리낌이 없습니다. 주저하는 모습이 없어요. 제가 그때 부산일보 가서 질문을 했는데도 어떤 질문을 했냐면 삼성 이건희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르는데, 이건희 만약에 네가 이제 이재명 시장님이 대통령이 임기하면 이건희가 이제 죽었는지 살았는지 확인하고 죽었다면 그 상속세 증여세를 뭐 제대로 받을 수가 있겠느냐? 우리 상속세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재명은 이제 또 자기 나름대로 생각한 걸 얘기했습니다. 그 한 사람의 일생이 아니라, 이건희가 죽는 건 그 사람 개인의 일생이 아니라, 개인사가 아니라, 우리 국가 경제 세입에 큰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그거는 법대로 받아야 된다. 그렇게 단호하게 얘기하고, 그리고 또 이제 뭐 우리 사법시험이나 그 사시나 행시 반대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물었을 때, 그 신분 상승이란 말을 자제해달라고. 우리나라 신분제가 아니니까 그런 거 자제해줬으면 좋겠다. 제가 건의를 했지만, 그 말은 이제, 우리가 그 신분이란 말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런 신분이 아니고, 그 사회적 지위, 그런 말이 좀 어려우니까 그냥 풀어서 얘기한 거다. 그러니까 그냥 직접적으로 얘기한 건데, 사회적 지위 이렇게 얘기하면 좀 어려우니까 그래서 신분 상승이라는 말을 썼다. 근데 당신 말을 들어보니 내가 좀 그 말을 안 하는 게 좋겠다. 고치겠다. 그러니까 자기가 바로 인정합니다. 그런 게 대해서 고치겠다고 인정하고, 그런 모습 참 보기 좋았습니다.
그런 게 소통이죠. 만약에 문재인, 모르겠습니다. 문재인이 어떻게 그런 말을 들었다면 어떻게 즉흥적으로 대답할지 저는 좀 의문이 듭니다. 모르겠습니다. 문재인도 정치생활 오래 했으니까 잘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엔 좀 순발력이 많이 떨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PT 하는 모습 보고. <laughs> 그리고 제가 여기 오늘 밤에 아까 좀 늦게 아까 전에 그걸 봤습니다. 그 문재인, 그 이재명 오늘 국민면접 그거 했었는데, 그거 보니까 다 얘기를 하던데, 이것저것 자기가 반박 잘하고, 논리 있게 얘기 잘 하던데 좀 한 가지 빠뜨린 게 좀 있더라고요. 제일 중요하게 제가 생각하는 건데, 저는 이재명 시장 공약 중에서 기본소득 이것도 다 좋은데 정말 좋습니다. 기본소득 법인세 8%, 440개 기업에서 8% 걷고, 그 다음에 10조 원 이상, 연수입 10조 원 이상 버는 사람한테 10조 원 이상 부분에 대해서 12% 더 걷어서 또 2조 얼마 걷고, 그래서 한 17조 걷고, 17조 걷고, 그리고 토지 보유세인가? 그것도 이제 또 걷고, 그래가지고, 우리 국민소득, 기본소득 100만원 플러스 30만원 해가지고 1인당 그렇게 가게 하겠다. 참 그것도 좋게 생각하는데, 저는 가장 이재명 시장 경제 쪽에서 가장 제가 좋게 보는 거는 주 40시간 근무를 철저하게 이행시키도록 하겠다. 그리고 그걸 어길 시에는 깜빵 보내겠다. 사용자를 깜빵 보내겠다. 그게 저는 제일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 40시간 이상 되는 거는 노동 근로시간을 줄이는 거는 진짜 앞으로 우리 뉴노멀 시대, 저성장 시대에 가장 핵심인 것 같습니다. 파이 저성장 시대니까 우리 이전에 고성장 시대처럼 그 전체 먹을 수 있는 파이가 커지지 않을 건데, 그 일정한 파이를 갖다가 그 많은 사람이 골고루 먹으려면 파이를 잘게 쪼개야 되잖아요. 그 잘게 쪼개는 자체가 물론 성장이 어느 정도는 하겠죠. 어느 정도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그거는 이제 뭐 또 파이가 조금 더 커지는 거니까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이제 성장의 혜택이 골고루 가야 됩니다. 골고루 가야 되는데 그걸 이제 40시간으로 이제 주 40시간 그 정책을 이제 강하게 이제 추진하면 우리가 초과 근무하는 시간들을 갖다가 다른 사람, 그 많은 사람들이 또 취업의 기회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게 저는 가장 경제 성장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 생기는 게, 양질 일자리가 생기는 게 우리가 핵심이 아니겠습니까? 경제가. 가계 가처분 소득이 늘어나는 게, 그래야지 뭐 기업도 살고 그렇지 않습니까? 나라 자체가 살고. 그래서 그 일자리가 늘어나는 게 핵심 아닙니까? 자꾸 근데 아까 보니까 성장, 우리 다른 그 어느 그 방송에 보면 모두가 다 그 얘기합니다. 이재명 시장이 뭐 기본소득 얘기하고, 그리고 주 40시간 근무 얘기해서 일자리를 만들겠다. 초과 근무 시간에 대한 만큼 일자리를 만들면 뭐 몇십만 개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납니다. 그만큼 늘어난다 이렇게 얘기하면 전부 다 그러면 성장을 어떻게 할래? 성장을 어떻게 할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반문을 합니다. 패널들이. 참, 그 사람들 참 이해가 안 됩니다. 성장이라는 게 뭡니까? 성장이라는 게 나라 GDP가 늘어나는 게 성장입니까? 지금 GDP가 늘어날 수가 없습니다. GDP 자체가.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나라가 그 GDP가 늘어나려면 많이 수출해야 되는데 그 국외로 많이 팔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외로 많이 생산하고 생산한 걸 소비는 국내에서 못할 거 아닙니까? 왜냐면 우리가 가처분 소득이 없으니까 국내에서는 소비가 힘들 거 아닙니까? 그럼 해외에 팔아야 되는데 해외에 우리나라가 가격 경쟁력이 있습니까? 팔 수가 없잖아요. 그 중국하고 베트남, 인도 이런 데서 이제 성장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그 많은 인구와 그 자원으로 이렇게 뿌리는데 어떻게 가격 경쟁력이 있고 뭘 하겠습니까? 그럼 성장이라는 자체가 이미 뭐 글렀다고 봐야 됩니다. 그 뭐 4차 산업혁명 뭐 그 나불거리고 있는데 그거 해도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미리 준비가 된 저 선진국에서 뭐 가져갈 확률이 높고 우리나라가 그거를 먹을 확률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 기존의 파이가 그렇게 많이 커지지 않는다 보고 그러면 이제 뭐 그 파일을 이제 나눠 가진다는 게 우리가 이제 국민들이 이제 그게 이제 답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제 뭐 당연히 이제 그렇게 근로시간을 줄여야 되겠죠. 그냥 오늘 여기까지 얘기하고, 하여튼 좀 팟캐스트에 불만이 많습니다. 불만이 많고, 그리고 제가 이제 뭐 하나씩 하나씩 생각나는 대로 얘기할 건데, 좀 그냥 좀 한 번씩 좀 알려주십시오. 알려주시고, 저처럼 이렇게 그냥 책상에 앉아서, 저 그 컴퓨터 카메라도 없거든요. 그냥 휴대폰으로 찍고 있습니다. 찍다가 그냥 뭐 혼자서 이렇게 주저리 부저리 얘기하는데 별로 시간 많이 안 걸립니다. 한 20, 30분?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그냥 실패하더라도 그냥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처럼 전혀 뭐 준비 안 된 느낌 아닙니까? <laughs> 말 막히고 막 엉망진창 아닙니까? 입에서 나온 대로 얘기하고 그냥 씹으리고 그냥 뭐 하다 보면 좋아지겠죠. 하다 보면 좋아지고 막 지금 막 보십시오. 막 안절부절하고 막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아, 참 저도 좀 혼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볼지 좀 불안한데 <laughs> 앞으로 조금 더 이제 좀 정제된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좋은 시간 되시고 또 뵙겠습니다. 바이.